아, 이 상큼한 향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이 레몬으로 팩해본 적 있으시죠? 몇 달 전에 한참 뷰티 유튜버들이 이 레몬으로 팩을 하는 영상을 많이 찍었거든요. 보신 적 있으시죠? 효과를 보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그래도 저는 완전 비추입니다. 가격도 싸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아주 편한 방법이 있는데 왜 그렇게들 무리를 하시는지. 이 레몬은 기미 주근깨 미백에 아주 좋죠. 그리고 피지 양이 굉장히 많은 여드름 있는 친구들한테도 굉장히 좋고요. 자, 지금부터 팜코가 이 레몬을 아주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저도 이 레몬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제 피부관리실에서 직접 사용했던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실 거죠? 먼저 레몬의 효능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레몬은 강한 산성을 가지고 있는 과일이기 때문에 우리 피부의 각질 연화작용, 즉 각질을 부드럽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레몬을 우리 피부에 적절하게 사용을 하면 일상생활을 하면서 죽은 사세포가 자연스럽게 탈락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그리고 미백작용. 이 레몬에는 구연산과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요. 기미, 주근깨, 그리고 색소성 반점을 예방시켜주고요. 또 완화시키는데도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 또 있죠. 항균 효과. 그래서 지성 피부에 여드름을 치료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또 피지가 많으신 분들 있죠. 과다 피지 현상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거, 레몬의 향이죠. 이 레몬의 향은 시트러스 계열의 행복 오일 중에 하나인데요. 이 레몬 향을 맡으면 코 비강계를 통해서 뇌 변연계까지 전달이 되고요. 우리 뇌에서는 아, 기분 좋다, 아, 행복하다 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을 발생시킨대요. 그래서 스트레스 해소에 굉장히 좋고요. 또 불안하고 초조할 때도 이 레몬향을 활용하면 굉장히 좋답니다. 그런데 이 레몬팩을 왜 반대하냐고요? 너무 과하다는 거죠. 레몬은 강한 산성이기 때문에 이 레몬 반개로 팩을 했을 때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따끔거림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빨갛게 홍반 현상도 나타나고 또 부을 수도 있고요. 예민하지 않아도 자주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각질 연화작용인데요. 어쩌다 한 번은 괜찮겠지만 이 레몬팩을 자주 하게 되면 각질층이 약해지고요. 또 피부가 얇아질 수도 있습니다. 기미 주근깨에 좋다 그래서 이 레몬팩을 자주 하게 되면 약해진 각질층 때문에 자외선에 더 예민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기미 주근깨가 더 심해질 수 있답니다. 무분별한 천연팩은 피부를 더 예민하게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어떡하라고요? 그렇게 좋다면서요.
<laughs> 팜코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안전하고 편하고 그리고 아주 저렴하게. 제가 피부관리실에서 제 고객들 관리할 때 항상 쓰는 방법인데요. 피부관리실 가면 1차 클렌징 하죠. 그리고 2차에는 딥 클렌징. 딥 클렌징은 각질 제거 단계잖아요. 이때 쓰는 방법이에요. 팜코는 억지로 각질 제거를 하지 않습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그리고 또 건강하게 각질을 제거해낸답니다. 바로 이 아이입니다. 레몬 에센셜 오일. 이 레몬 에센셜 오일 한 방울에는 레몬 40개를 농축시켜 놓은 건데요. 그 정도로 효능도 탁월하고요. 영양도 듬뿍 들어있겠죠? 이거 사용하는 방법 간단해요. 제가 1차 클렌징이 끝나고 나면 2차 딥 클렌징 단계에서 페이스 오일을 레몬 에센셜 오일 한 방울, 좀 얼굴이 크신 분들은 두 방울. 먼저 호흡을 먼저 시켜요. 다시 한번 이렇게 호흡을 시킨 다음에 얼굴 전체에 도포를 시켜주는 거죠. 일주일에 한 번씩 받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요, 각질 제거는 충분하답니다. 억지로 각질 제거하고 나면 그때는 좋은데 2, 3일 지나고 나면 다시 얼굴이 건조해지거든요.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은 각질이 전혀 발생하지 않거든요. 집에 페이스 오일 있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꼭 레몬 한 방울에서 두 방울 떨어뜨려서 호흡하고 그 다음에 얼굴 전체에 도포시켜서 롤링을 해준 다음에 그리고 씻어낼까요? 아닙니다. 바로 스킨로션 집에서 홈케어 하는 거 있죠? 그거 바르고 끝! 그대로 주무시면 됩니다. 쉽죠? 그런데 이거 낮에 하면 안 돼요. 레몬은 감광성이 강하기 때문에 아침이나 낮에 하게 되면 예민해질 수 있고요. 또 그리고 피부가 얇아질 수 있으니까 낮에는 절대 안 되고요. 저녁에만 하는 걸로요. 그런데 이거보다 더 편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세안하고 나서 스킨로션, 크림 같은 거 바르잖아요. 그때 마지막 단계에서 손에 화장품이 살짝 묻어 있잖아요. 레몬 에센셜 오일을 한 방울에서 두 방울, 기미나 주근깨가 좀 걱정되시는 부위에 살짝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얼굴 전체에 덮어주시고요.
다음은 한 방울 더 떨어뜨려서, 아, 냄새 좋아요. 여기 림프절 있잖아요. 여기를 좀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세요. 이 레몬 에센셜 오일은 림프계를 자극시켜주는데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혈액순환에도 좋고요. 노폐물 배출에도 좋고, 또 노폐물 배출이 되면 얼굴도 환해지겠죠. 그렇게 쓰는 겁니다. 쉽죠? 또 셀룰라이트가 있는 부위, 그 부위에도 해주면은 셀룰라이트 제거에도 아주 좋답니다. 아, 또 있어요. 여기 팔꿈치 이런 데는 각질이 생기기 쉽잖아요. 또 발꿈치, 여기 각질 때문에 막 벗겨내신 분들 많죠? 꾸준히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 얼마큼 사용해야 할까요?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입니다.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만 해주시고요. 또 여드름이 있거나 아니면 피부층이 두꺼우신 분들은 두 번까지도 괜찮고요. 그리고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tea tree essential oil 아시죠? 티 트리랑 1대1로 사용하시면 더 좋겠죠? 저는 이렇게 큰 병으로 구매를 하지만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큰 병 필요 없고요. 제일 작은 병으로 구입을 하면 되는데요. 화장품 재료 파는 곳에서 한 3,000원에서 4,000원 사이 그 정도 하거든요. 가격도 싸죠? 이게 한 100방울 이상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번 구입하면 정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괜히 레몬 사다가 팩한다고 착즙기에다 해가지고 밀가루 풀고 복잡하게 그러지 마시고요. 이거 하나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방울 떨어뜨려서 얼굴에 살짝 덮어해 주시면 기미 주근깨도 좋고요. 물론 미백이 아주 좋겠죠. 그리고 또 혈액순환에도 좋고요. 우리 여드름 있는 친구들 많이 활용하시고요. 꼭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격 싸죠? 제가 다음 시간에 방송할 거를 미리 준비해놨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관리실에서 비싼 고가의 리프팅 관리를 할 때 쓰는 팩인데요. 아, 이거 아주 짱입니다. 기대해주세요.